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오늘은 풍속성 스나이퍼입니다. 스나이퍼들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한 마리밖에 못 만들었네요. 스킬 그래도 스킬업을 딱 하나는 할 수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나중에 뭐 따로 해줘야겠습니다. 자, 카빈이고요. 카빈 풍속성 스나이퍼입니다. 자, 이 녀석도 스킬이 좀 재밌더라고요. 음. 일단 빠르게 레벨업을 좀 해줘야겠죠. 음, 스탯은 요 정도인데 만렙 되면 또 바뀌니까 그건 어차피 나중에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룬은 이렇게 좀 잡다합니다. 그리고 공속이 십오 증가되고요. 각성을 하면 능력치도 대폭 증가하겠죠, 당연히. 자, 재밌습니다. 기본 공격은 적을 공격해 피해를 경감시키는 강화효과를 모두 무시하는 피해를 줍니다. 이거 무적도 뚫어버릴 수 있는 그런 딜이죠. 기본 공격이고요. 무적도 뚫어버린다. 약간 불순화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을 해야 더욱더 강력해지겠죠. 그리고 엄폐조준입니다. 불순화랑 같죠. 엄폐조준 자세가 되고요. 해당 자세에서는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이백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공격을 받으면 빗맞음이 발생 확률이 칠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신의 턴에서 공격 후 엄폐조준 자세가 해제됩니다. 역시나 시작이 돼야지만 턴수가 이 턴으로 바뀝니다. 어, 여기 좀 아쉽죠. 시작이 좀 됐어야 되는데 일단은 요렇게 엄폐조준 자세 취하고 기본 공격으로 빵야빵야 해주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패시브가 있습니다. 베테랑입니다. 피격 시 맞았을 때 적의 공격이 빗맞을 때마다, 하지만 빗맞음이 발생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 증가하는 저격 자세가 있죠. 공격 게이지가 백 퍼센트 증가하고요. 와우, 바로 턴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거의 일 턴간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와, 공버프가 자동으로, 공버프가 자동으로 조달된다. 머리 위에 칼이 생기면서 그대로 턴이 온다. 와, 죽었다 그럼 진짜. 빗맞으면 그냥 아주 작살납니다. 하지만 저격 자세를 취하면 바로 빗맞음 뜨니까요. 칠십 퍼센트 확률이고요. 리더 스킬도 있습니다. 길드 전투에서 효과 저항 사십 퍼센트. 자, 흡혈 반격으로 많이들 쓰시는 것 같아요. 저는 흡혈이 없다 보니까 반격, 칼날, 의지를 넣어줬습니다. 요렇게 룬이 없다 보니까 희귀룬을 십오 강을 해서 일단 껴놨고요. 일단 테스트용이니까 빠르게 한번 키우고 와보겠습니다.
자, 키우고 왔죠. 자, 최종 스탯은 요렇게 나왔네요. 최종 스탯은 요렇게 나왔고요. 이 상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격력 퍼센트 그리고 치명피해 세팅해놨고요. 자, 전부 다 십오 강에 아티팩트도 껴놨습니다. 요정도 스펙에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let's go. 자, 들어왔습니다. 자, 정밀사격. 이건 무적도 뚫어버린다는 그런 쉴드가 있어봤자 소용없죠. 다 뚫어버립니다. 지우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뚫고 들어갑니다. 데미지가. 자, 엄폐조준, 엄폐조준 자세가 됩니다. 해당 자세에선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이백 퍼센트 증가. 무조건 먼저 사용하셔야겠죠? 자, 패시브는 자동으로 터지는 거니까 냅두시면 되고요. 빗 맞았을 때는 바로 게이지가 오고 공격력이 증가된다. 자, 그럼 바로 갑니다. 엄폐조준. 자, 맞았죠? 빗맞음 떴어요. 베테랑 떴죠? 패시브가 터지면서 머리 위에 칼이 생겼습니다. 공격 게이지가 증가되면서 바로 턴이 옵니다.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기본 공격으로 빵야 쏘면 되는 거죠. 자, 기본 공격 정밀 사격 시작이 안 돼 있습니다. 빵야. 역시나 반각이 없다 보니까 만 삼천사백칠십칠. 치명타가 안 터졌네요. 음, 치명타가 터졌으면 이만 오천, 이만 육천 떴겠죠? 자, 뭐 기본으로 그냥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너지만 확인하시면 되겠죠. 엄폐 조준 당연히 베테랑이 계속 터집니다. 어차피 효과는 한 번이고요. 자, 역시나 치명타가 터지니까 와, 만 육천 원이었는데, 만 육천이었는데 사만 칠백. 와우, 깔끔하네요. 좋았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물선님도 한번 잡아볼까요? 자, 일단 엄폐 조준. 자, 때렸을 때 베테랑이 터져버린다니까요. 자, 이렇게 베테랑이 터져버립니다. 하지만 전 반격룬을 꼈기 때문에 반격까지 같이 써졌네요. 자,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저격 자세가 풀리지 않습니다. 보셨죠? 어차피 이 녀석은 기본 공격으로 반격 때리는 거고요. 또 기본 공격으로 이렇게 쏘는 겁니다. 치명타가 안 터졌지만 방금 반격으로 치명타가 터졌었기 때문에 이 녀석은 죽은 목숨이죠. 음, 반격이 정말 너무 꿀이네요. 자, 갑니다. 자, 일단은 상대방의 물속성이다. 그리고 어, 광역기가 있다. 그럴 때 사용하시면 더욱더 좋겠죠? 음, 일단은 턴을 안 줘볼게요. 자, 일단은 턴을 안 줘보고 일단 엄폐 조준이 먼저 되긴 해야 돼요. 그래야지 패시브가 터졌을 때 데미지가 극대화 되겠죠. 베테랑 터졌습니다. 공격 강화 들어갔죠. 칼 들어간 거 보일 거예요. 베테랑 패시브가 딱 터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광역기를 썼을 때 바로 돌아오는데 일단 바로 이제 다음 턴이 오겠죠?
자, 뭐 아무나 때릴게요. 아유, 폭주가. 아이고 뭐야, 또 폭주가. 아우, 사기 물선이. 자, 정밀 사격 갑니다. 자, 누구를 때릴까? 치명타가 터져줘야 되는데 말이지. 강화 효과를 모두 무시합니다. 빵야. 오, 삼만 이천. 너무나도 깔끔했다. 마무리를 줘야 되니까 공격을 한번 줬습니다. 마무리. 그렇지. 오에우. 이게 스킬작이 다 됐다면 엄폐 조준 자세가 바로 나왔겠지만 지금 엄폐 조준 자세가 쿨이겠죠? 그러면 기본 공격밖에 못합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다시 또 칼이 생기면서 공격 게이지가 증가됐습니다. 베테랑이 터졌다는 얘기죠. 물속성한테 광역기를 맞았을 때 이렇게 터져버립니다. 하지만 아쉬운 건 엄폐 조준 자세가 없다. 기본 공격으로 그냥 때려야 된다. 그래도 뭐 물속성은 가볍게 툭툭 쳐도 죽잖아요. 풍속성이다 보니까. 베테랑 또 터졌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물속성이고 광역기가 있다. 그럴 때는 정말 꿀입니다. 이렇게 방향 해버리면 되니깐요. 자, 베테랑 바로 터졌죠? 민마검이 테스트용으로 좋네요. 광역기를 계속 쓰니까. 일, 이, 삼 번이 다 광역기다 보니까 풍속성 스나이퍼가 턴이 계속 오네요. 자, 역시나 물실포도 광역기죠. 그러다 보니까 바로 턴이 왔습니다. 베테랑이 터지면서. 자, 또 터졌죠? 또 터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맞아야 돼요. 어, 피격시에요. 피격시. 상대방이 턴을 잡는 게 아니고 맞았을 때 터지는 겁니다. 패시브가. 그러니까 우리 편애를 지켜주는 게 좋겠죠. 음, 물, 풍 스나이퍼를 좀 지켜주면서 싸우셔야. 그리고 일단 맞아야 되다 보니까 물속성 애들이 풍 스나이퍼를 때릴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물 카운터로 쓰시면 좋은데 이게 좀 약간 애매하네요. 어글이 안 오니까 이렇게 광역기 있는 애들한테 넣어놓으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상대방 방덱 같은 거 뚫을 때 점령전이나 이런 데서 좀 좋겠네요. 아레나에서는 그렇게 쓸 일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뭐 길드전이나 점령전 같은 데서 사용하시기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냥 기본적으로 때려버리겠습니다. 자, 베테랑 터졌죠? 일부러 노렸습니다. 빵야. 와우, 삭제해버리고요. 역시 스나이퍼다. 밥값은 충분히 한다. 자, 저격 자세가 없지만 뭐 기본적으로 빵야만 해도 죽습니다.
자, 약탈의 시간 공방 걸어주고요. 공방 걸렸을 때 데미지가 얼마나 뜰지 기대가 됩니다. 자, 보자 보자. 엄폐 조준 취하고, 자, 나를 한 대만 톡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자, 때려줘. 그렇지. 베테랑 터졌죠? 바로 반격으로 한 마리 죽여버리고요. 반격 정말 예술입니다. 아, 저걸 마무리를 못 짓네. 자, 반격 터졌을 때 정말 꿀이죠. 공, 공격력, 이거 베테랑이 터지면서 머리 위에 칼이 생깁니다. 그 상태에서 치명타까지 터지면 뭐 사만 정도는 물속성한테 들어가니까, 반각까지 걸려있다면 더욱더 예술적으로 딜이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물의 적 같은 경우 있으면 더욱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줄까? 대충 툭툭 쳐도 죽고요. 기본 공격으로 그냥 마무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엄폐 조준 자세가 아니면 딜은 확실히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스킬작을 무조건 좀 하셔야 됩니다. 자, 풍스나이퍼였고요. 카빈입니다. 공속도 약간 중요하겠죠? 엄폐 조준 자세를 먼저 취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 기본 공격은 부적도 뚫어버리는 강화효과 모두 무시 정밀사격이 있고요. 엄폐 조준, 이거는 진짜 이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음. 시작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쿨타임만 감소되니까 이게 정말 꿀이에요. 일 번 스킬은 딜이 올라가니까 해주시면 당연히 좋겠죠. 베테랑은 쓰작이 없습니다. 맞았을 때, 맞았을 때, 빗맞을 때마다 공격 게이지가 백 퍼센트 증가한다. 그러니까 턴을 계속 유지할 수도 있다. 조건에 따라서. 길드 전투에서는 아군 몬스터 효과 저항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리더 스킬까지 가지고 있는 꿀 같은 녀석이죠. 자, 흡혈도 괜찮은데요. 반격은 웬만하면 끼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반격 무시 못합니다. 저격 자세 취했을 때 반격은 저격 자세가 안 풀리니까 그만큼 꿀이 없습니다. 어, 반격을 좀 끼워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어떤 분들은 의지 반격 반격 끼시는 분들도 많고요. 역시나 길전이나 점령전 같은 데서 불속 같은 거 포함돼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불속은 어차피 이 녀석을 때리려고 하기 때문에 어, 일부러 때리려고 했을 때 빗맞음을 유도하는 거죠. 음, 저격 자세를 취하면 빗맞음을 유도하니까 어, 요런 식으로도 갈 수 있고요. 불순화 굉장히 많이 쓰니까 불순화랑 같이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요렇게도 덱을 짜는구나. 우리가 참고해야 될 건 사성 누구랑 가냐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거던에서도 사용하네요. 어, 희한한 덱도 많아요. 저런 거 다 공략하는 거니까 평균적인 덱은 아니죠. 음. 역시나 제가 키워본 바로는 스나이퍼는 역시 밥값은 충분히 한다. 그런 걸 충분히 느꼈습니다. 불순화도 굉장히 좋죠. 어, 물순화도 와, 방무 데미지 정말 장난 아니고요. 그쵸? 방무 데미지 장난 아니었고요. 사용하는 데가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그만큼 캐릭터가 좋다는 얘기니까 만들어서 꼭 쓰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저는 빛 스나이퍼 하나만 먹으면 됩니다. 근데 굳이 먹고 싶진 않은데 나오면 키워야죠. 저는 암스나이퍼만 두 개나 있습니다. 자, 스나이퍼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한 마리쯤은 풍속성도 키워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정말 좋은 녀석이다. 어, 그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